지금 휴대폰 미러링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게 미러링 했을 때가 화질이 약간 별론 것 같아요. 이게 휴대폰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기술적인 빔프로젝트 기술적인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씩 화면이 끊긴다든지 아니면 약간 깨진다든지 아니면 화면이 화질 자체가 안 좋다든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영상에서는 크게 움직임이 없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다른 유튜브 영상들을 봤을 때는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이 살짝 깨져 보인다던가, 약간 버퍼링이 걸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요. 미러링 상태는 이게 유튜브에서 그랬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지금 유튜브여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버퍼링이 발생하는 거 보니까 제가.